Carry! Carry! Carry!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
Keep hard carry.
Take a chance on faith.
상대 다이아 2명?
네.
실화인가요?
어떡해요? 괜찮아, 우리 금화가 있잖아.
<laughs>
다이아랑 천지 차이지.
아까 4명이 다이아였어요. 4명이. 저희가 이겼습니다. 쫄지 마세요. 높다고 잘하는 거 아니에요.
잘하시는데? 먹어야 돼. 됐다.
아, 제발, 제발.
응?
아, 오빠,
나
나.
더블 킬이요. Nice 좀 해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크로농 좋아요.
손님 목소리 저만 들리지 않아요?
아, 롤 켜놨어요. 롤 보이스를.
아, 오케이.
아, 힐 없었구나. 아,
그냥 파밍도 포기하고 안 뒤지기만
와, 에코 top만 가는데?
그래야 될 것 같아.
저 이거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애쉬 노플이야. 소라카 노탈지.
땄다!
나이스!
나이스!
공사.
자, 다 같이 외칩니다. 뭐라고요?
나이스!
Nice!
아, 이거 쳐주시지. 까비! 죄송해요.
바루스 내려가요. 다시 올라오고.
Top은 아니라고 생각했나 봐.
아, 이거 다이브 치겠다.
음.
Top 솔킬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좋습니다. 이러면 계속 솔킬 따드릴게요.
아, 잘했어.
나이스만 해주면 솔킬 계속 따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laughs>
<laughs>
안 돼.
죽일 수 있어요. 천천히 하세요.
죽을 것 같은데 top 빨리 깨시고 혹시 swap 가능하실까요?
아, 물론이죠. 기다리세요. 2분 안에 깨드릴게요.
이거 혼자 먹을 수.
2분 안에.
확인, 확인.
네, 11분에 딱 깨드릴게요. 야, 너 죽을 것 같냐, 왜?
아니야.
네, 만화가 없어서.
자연스럽게 와서 먹었다. 100원. 바텀 포탑까지 먹은
나이스!
아, 나이스,
사람은 벌써부터
<laughs>
나이스.
달달하네요.
어, 죄송해요.
대박이네. 와,
원딜 너무 못해가지고.
자, 이제 swap 뭐 하실 거면 말씀해 주세요.
진짜.
바루스가 너무 잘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럴 수 있어요.
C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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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S 3배.
키키키키읒 에코는 지금 피오라 풍 몇 번 찍었을까요 여러분? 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숨도 못 쉬는 중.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러면은 mid를 가고 우리 선생님 수빈씨가 top을 가는 걸로.
바텀 없어요.
이거 드시고 가세요. 이거 드시고 가세요.
바텀 없어.
이거 먹으려고 하면 저 뒤질걸요?
아니, 아니, 해봐요. 저 뒤에 있잖아요. Nice.
잡았다!
개새끼!
나이스!
일로와!
저, 빨리 혼내주세요.
에! 잉아 딸람마이꿈. Nice.
아!
잉아 딸람마이꿈. Nice.
아!
<laughs> 미친냐고!
오!
오, 너무 멀다.
아, 거리 안 돼요. 어떡해? 이가 없는데?
와!
이 없어, 이 없어.
으아.
에코 노궁이야. 애쉬 노궁.
룰루 살렸다, 다행스.
다행스. 자, mid 2차까지 깼습니다. 박수!
와!
자, 이번엔 bottom까지 한번 가볼게요.
형님 여기가 천국입니까?
자, bottom 뒤 물어서 갑니다.
애쉬 노궁이야.
아니다, 이거 제가 커버할게요.
네네, 커버하세요. 자, 이거. 갑니다. 간다, 간다, 뿅 간다.
바루스 빼어가요.
죽었는데?
와, 나 이걸 죽네?
나이스!
와, 혼자 다 하시네. 대박.
나이스.
자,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럭스님?
죄송해요. 피오라 너무. 근데 나 포탑 안에 있었는데 dive 당했어.
괜찮아요.
언제 죽으셨지?
저요? 한 10초 전에.
그럴 수 있어요.
뭐요?
아, 그럴 수 있어요.
뭐지?
너무, 너무 축 처지지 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저 때문에 tier가 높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형님 아직 bottom 골 남았습니다.
괜찮아요.
그러면 바루스 한 번만 더 잡아주시겠어요? 저랑 킬덱 좀 맞추게?
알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mid 차이 안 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스 차이 안 나게.
자, 텔 타긴 했는데, 이거 오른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오른쪽을 정말 별로다.
이거, 소라카, 소라카.
뒤에 애쉬 있어가지고.
아, heal 뭐야, 이씨.
빼면서, 빼면서.
오?
바루스 때문에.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와!
아, 예.
와! 개 잘한다, 진짜.
자, 트리플 킬 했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잘하는.
진짜, 와.
이게 그 맞아. 그런 거지. 나이스!
형 대형마트에서 고기 팔면 다 팔 거 같아.
와. 혼자서 그냥, 아, 혼자 다 하시는데?
6시쯤 자 이제 6시 세일이에요 하면서.
아, 그거 못 먹었다.
좋아요. 용 먹었고.
아, 나이스.
어, 어.
아! 럭스 죽었다.
그러니까.
아!
아!
저에게 시간을 한 3분만 주신다면은 제가 그 top 억제기까지 다이렉트로
와, 진짜 14kill 중에 12kill이 여기 뭐야.
진짜. 빡캐리 좀.
조금만 버텨주세요. 한 17, 18분까지만 좀 시간만 주세요. 제가 그러면 억제기까지 깨놓고 다시 bottom 가드릴게요.
아, 저 이거 한 틱으로 죽어요.
어,
돼요?
아, 나 못 맞았어.
저 공 있어요.
이, 엄마. 왜 이렇게 물 먹는지?
와, 대박이다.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다.
자, 깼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오!
미쳤네.
억제기까지 깔끔하게 깼어요.
와, 진짜 미쳤다.
제가 전령 먹고 bottom을 갈게요.
고속도로래요, 탑. 개웃기다.
와, 까지 먹었어?
아, 대박인데? 진짜?
근데 우리 정글 다 어디?
에코가 다
여기.
아, 죄송해요. 저
아, 먹어도 돼요, 먹어도
아,
자기 거 하나
돼요.
괜찮아, 괜찮아.
먹었습니다.
예, 예, 먹어도 돼요. 겐자야.
누가
<laughs>
오른 같은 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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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나, 오르나!
세상.
얘 노플, 노플, 노플! 노플! 저 옆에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제가 이제 mid, 아니, bottom 쭉 억제기까지 밀 테니까 21분이면 되거든요?
좋아, 좋아.
21분 만에 억제기까지 밀고 할 테니까 다 미드 가서 이렇게 해주세요.
저도 하나도 안 튕긴데.
저도요.
너무 먹고
아, <laughs>
빠졌네. 빠졌네. 와!
그거 따라가면서 지금 못 가게 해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 아,
아, 까비, 까비.
개피!
와.
와, 진짜 안 죽는다.
나 돌아가고 있어. 나 가고 있긴 해. 나 가는 중.
네. 와, 나이스 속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개피. 아!
아, 와, 나이스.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아, 근데
아, 미안, 미안. 이거 나 먹으라고 안 쳤.
아, 괜찮습니다.
여기 밑에서 다 잡아.
괜찮아요. 다 잡았어요, 제가.
와, 게임 진짜 미쳤다.
끝났다. 왜 안 끝났니?
어, 동의했네?
나 너무 진짜 오는 장면 알아야겠다, 이제.
와,
그 포식자
켜이!
진짜.
해야 됐어.
아, 이게 뭐 금화예요, 금화. 네.
너무 싫고, 너무 싫고.
와, 진짜 잘한다.
네네.
와,
근데 상대 다이아 두 명, 플레 두 명이었는데.
그러니까.
아, 급이 다르죠.
아.
아, 게임이 안 되네, 진짜.
너무 멋있고.